네, 여러분 오늘 해피다니엘데이에 오신 여러분을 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해피다니엘데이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MC 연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해피다니엘데이의 주인공 강다니엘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오늘 밤 주인공 뭐든지 못하는 게 없는 올라운드 플레이어 우리 강다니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무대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워너원의 강다니엘이고요. 일단 오늘 이렇게 보게 돼서 너무 좋고 추운 날씨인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네. 네. 여러분, 굉장히 부담스러운 two shot이네요. 네. 네, 우리 다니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랜만에 뵙네요. 네, 올 1월, 네, 팬미팅 이후 또 11개월 만에 뵙는데, 자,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그 근황을 묻기 전에, 먼저, 그 어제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죠? 네. 자, 어제 미처 말하지 못한 대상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근데 어제만큼의 그 북받쳐오르는 감정으로는 말을 못하겠는데 많은 꽃들을 보여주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야, 정말 시적인 표현 아닙니까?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그동안의 근황 좀 네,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이요.
네.
와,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뭘 말해야 될까요? <laughs> 아마 멤버들하고 있는 시간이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11개월 만에 뵀는데 더 잘생겨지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관리를 좀 했나봐요.
네, 이건 뭐 우리 팬분들도 굉장히 궁금하신 내용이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더 궁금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번 생일에는 어떤 걸 하면서 어떻게 지낼 예정이세요?
아, 이번 생일에는 제가 무대를 할 예정이어가지고 그날 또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 저한테 자꾸 눈빛을 주시니까, 네, 심장이 두근거려서 진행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네.
네. 자, 과연 그림같이 생긴 남자가 그리는 그림 실력은 어떨지, 네. 잠시 뒤 여러분, 네, 드로잉 이벤트가 저희가 또 준비되어 있는 거 아시죠? 네, 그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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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팬분들이 뽑은 우리 강다니엘의 매력으로 귀엽다, 매력점, 춤선, 잘, 이런 거 하나씩 나올 때마다 호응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네. 네.
네. 다시 한번 갈게요. 네. 팬분들이 뽑은 강다니엘의 매력으로 귀엽다, 매력점, 춤선, 잘생김 등등이 있습니다.
아, 네. 되게 많네요.
네.
네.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 포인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 매력 포인트 일단, 무대에서 저랑 평소에 저랑 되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 그게 제일 좋아요.
네.
네, 아, 저도 좋아요. 네. <laughs> 네. 자, 5월에 우리 냉장고를 부탁해 또 출연하셔서 모든 음식에 핫소스를 뿌려 드신다고 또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네. 아, 네네. 네, 맞아요.
어떤 음식을 또 좋아하고 즐겨 드시는지, 네, 그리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요리가 있다면 본인만의 요리 레시피 좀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저는 요리를 하는 걸 의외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어떤 걸 제일 좀 많이 즐겨서 해 드세요?
혼자 먹을 때는 떡볶이? 네, 떡볶이, 네.
떡볶이.
네.
일단 떡 필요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고추장 필요하고, 네, 대파.
대파 필요하고, 네.
대파랑 그리고 대파 송송 썰어서, 네, 설탕은 한 점, 그렇죠.
대파 송송 썰어가지고. 네. 설탕도 있고, 네.
네.
고추장도 필요하고, 고춧가루도 필요하고, 오뎅도 필요하고, 네.
네. 네. 오뎅도 필요하고.
오뎅 X, 어묵도 필요하고,
어묵은 어떻게, 이거 사각형으로 아니면 사각으로 해서, 네.
사각으로 해가지고 제가 또 가위로 잘라가지고 하고, 또 계란, 삶은 계란도 필요하고,
아, 네. 네.
그리고 기호에 따라 뭐 케첩도 넣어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그 육수 해가지고 넣을 수도 있고.
네네. 아. 네.
네.
여러분, 강다니엘의 요리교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 자, 그럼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네, 질문을 좀 하나 드리도록 할 텐데, 자, 그동안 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생일 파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네, 네.
23년 인생을 살면서 몇 번째 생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까?
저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게 18살 때 제가 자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방문을 탁 두드리시길래 나가서 보니까 어머니가 케이크를 사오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18번째 내 생일이 가장 기억에 남아 계시군요. 네.
네, 맞습니다.